법들이랑 술 먹기가 힘드네.
댄니 알게들님.
내일 강의실 가서 토해볼래?
아, 이거. 아, 이거 왜 잘라?
안 자른 거 있어요. 제 거 안 잘랐어요.
안 자른 거, 안 자른 거야. 이거 바탕이 감 죽었다. 여러분들 이거 세 개 중에 뭐 먹을까요? 가운데로 가?
연태고량주 유.
이게 연태일걸? 아우 씨, 한자야. 아우. 일단 좀 먹고, 좀 여러분들 배 좀 채운 다음에 먹어야지, 안 그래요? 자, 통삼겹, 허니 머스타드 소스에다 싹 발라가지고, 이거 트레이더스에서 샀어요. 트레이더스에서. 자.
오와오와.
맛있다.
야, 고기 나온 게.
해가지고.
오늘 본 거 중에서 제일 행복해 보여. 아키키키윽 너무 귀여웠음.
통삼겹 에어프라이기에 돌리니까 맛있던데.
야, 진짜 개맛있어. 자, 들어와. 자, 여기는 연태군양이라고 써있어. 연태군양. 요거 온도 같은 경우에는 섭씨 34.2도예요. 예. 자, 한잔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따르세요. 이거 소주 아니야. 쫄았냐고? 일단 저 주량 정확히 말씀드리면 좋은데이 4병 반, 참이슬로 치면은 2병 반 정도 되고, 기분 좋게 먹는 게 그 정도고, 맘 먹고 먹으면 어느 정도까지 저도 제 한계를 잘 모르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러면서 술먹방 할 때마다 울면서.
와! 야, 구라가 아니고 34도짜리잖아. 향기로 진짜로 파인애플 냄새나. 나 파인애플 개 좋아하거든. 적셔 적셔 짠. 야, 너네 다 맥주 한 캔이라도 갖고 와. 대학교 4학년 때 교수님이랑 먹고 처음 먹는 것 같은데. 한 4년 만인 것 같은데요.
이거 진짜야. 리을이응 목 넘김이 좋아. 믿어봐.
오호라. 아니 바로 먹어서 그런가 아무 느낌. 나 센가? 나는 교수님이랑 흑염소 먹고 교수님 49인데 나 업고 갔어. 아드님 약간 이렇게 옮기지 않겠어요? 하하하 이렇게 하니까 교수님이 우리 아들 초이야. 짠. 아! 어 뜨거. 이거 연태가 원래 쭉쭉 들어간다고? 존나 걸려서 안 들어가는데요? 아니 나 진지하게 나 술 못 먹는 건 아니거든? 못 먹는 건 아닌데 와 이거
출근이라 안 마시려 했는데 내가 만든 육포에 맥주 마셔야겠다.
아직도 안 꺼냈어? 야 짠해.
얘는 술 마시면 얼굴 안 빨개지.
나 세 잔밖에 안 먹었어? 야 바탕 한 잔 할래? 아 제가 바탕에 술을 준 적이 없어요. 지금 1년 반 가까이 일하면서 맞지? 내가 술을 안 먹으니까. 아유 우리 바탕이 고생이 많아. 어.
아닙니다. 형님도 한 잔.
난 따랐어.
원래 형이 알려주셨잖아. 학교 다닐 때 서로 술 따라줄 때는 비우고 받는 거라고.
어. 내가? 내가?
네.
너 착각 여진이 아니야 그거?
<laughs> 우와.
그치?
근데 냄새 진짜 좋다.
냄새 파인애플.
어, 저 좋아해요 그거.
먹었냐?
빨리 파워에이드라는.
야 바탕 괜찮아?
네.
샤인머스켓.
너 뭐야? 너 이거 가슴 두 개인 줄 알았더니 간 두 개였던 거 아니야 이거? 어?
아니 형 근데 있잖아요. <laughs>
야 바탕아!
네 형님!
하야다 잘라!
알겠습니다. 형님 잔이
계란 먼저 닭 먼저 하지마 한들이. 그러면 바탕이 미리 퇴직금 주고.
진짜 막 사람들 다 막 갈라고 술 먹고 다 갈라고 하는데 갑자기 책상에 머리를 박고 꽝! 오늘 아무도 못 가. 그래갖고 와.
재밌게 놀려고.
근데 팩트 진짜 재밌었다.
그리고 그때는 제가 얘 친구랑 사귀고 있어가지고. 야 괜찮아? 야 이거, 야 바탕아, 야 괜찮아? 아이씨, 야 이거 엊그저께 TV 올려놨을 때도 안 깨진 건데. 야! 이거 형이 잔이 지금 빈지가 언젠데 이놈 새끼가. 반 잔만 먹을까 우리? 하나 둘 셋. 야!
항아리에 여는 거 하면 성룡 직원이네 크크크.
많이 드세요 형님.
그래 고마워.
형 성룡 항아리는 안 까?
이거? 오, 오.
입이
이게 34도고, 아, 39도. 자, 와, 여러분들 요즘 삶은 어떠세요? 힘든 거 없으세요? 이야기를 들어봐야죠. 괜찮으니까 마시라고요.
안 힘들었는데 오킹 보고 더 힘들어졌어요.
정말요? 왜 그렇게 된 건지 이야기하여 주실 수 있으신가요?
형 취한 거에 대해선 공감 못 해주니까 일단 마셔 맛.
테스트 29 곱하기 17 몇
이건 안 취해도 못 풀겠다.
아욱수 닭띠 아저씨들 화이팅.
좋다! 야, 93 다 잔들어. 아, 우리의 청춘을 원더풀 원더풀 브라보! 아, 브라보!
백미는 향기 아니고 냄새지.
인생이 쓰니까 술이 다네.
아직 후행병민.
너네가 먹으라며.
해줘서 너무 고마워. 형 못생겼.
너네가 먹으라며. 아! 야, 바탕아, 너 이거 안 먹어봤지?
<laughs> 네.
궁금하지 않아? 조금만 조금만 이만큼. 바탕이가 제가 미안한 게 많아요.
아이,
바탕이가 저희 집 들어와서 너 몇 킬로 쪘냐?
10kg 넘게.
얘 지금 별명이 찌리리공이에요. 군대를 가야 되는데 동반 입대가 제일 빨리 갈 수 있으니까 내 주변에서 제일 멍청한 새끼한테 조금 미루자고 하자.
<laughs> 네. 제일 멍청한.
그래가지고
정답. 여진이 형.
정답 50점.
여자친구 생기겠다.
아이. 여진이는 어쩔 수 없이 지방에서 올라왔으니까 자취방에 있을 수밖에 없으나 게임 잘하는 애가 술에 존나 취해가지고 여진이 자취방으로 온 거야.
네네. 네. 네. 음, 네.
여진이는 애들 와서 잔다 그러면 다 재워줬거든.
맞아요.
걔가 여진이 자취방에 와가지고 여진이 자고 있는데 새벽에 거실에다 토를 존나 해놓은 거야.
아, 아,
술을 혼자 걔가 뭐 속상한 일이 있었어. 새벽에 나한테 카톡이 온 거야. 아, 나한테 전화가 존나 와.
네. 네.
내가 깼어. 그래서 나 집에 있었는데 깨서 왜 그런가 하고 보니까 얘가 그 우리가 화장실 앞에다가 빨래 건조대를 놨어.
네. 네.
얘가 하면서
오! <laughs>
아마 지금 <laughs> 여진이는 갖고 있을 것 같은데 여진이가 걔를 존나 때려.
네.
이게 방송에서 못 보여줘.
메탈 슬러그 3 2판의 준비인가 후였다.
<laughs> 하면서 막 발로 차는데 이게 그 이렇게 막 쓸개즙까지. 게임콘 재작년 12월?
아, 네.
아, 재재작년 12월 밥 먹고 있는데 중국 만두집 치킨쿤이 굉장히 수줍아.
네.
내가 그런 애들 또 좋아하거든. 놀리는 맛이 있어.
타격감.
그렇지. 그때 같이 잤어.
아, 네.
돌리형 내서. 중국 딤섬집에 우리 너무 일찍 도착한 거야.
네.
원래 이 유튜버 나부랭이 새끼들이 다 시간 약속을 안 지켜. 새끼들. 그나마 지킨 나이 많은 양반들.
네.
틀, 노돌리, 형독, 승우 아빠. 막 밥을 먹고 나오는데 갑자기 그 그늘이 드리워.
네. 네.
키가 이만해. 거짓말이 아니라 키 한 190. 아, 오킹님 선물입니다.
어.
이제 고기 있던 사람들은 약간 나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았어가지고.
그리고 좀 티가 잘 나요.
내가?
형 팬분들이.
아, 내 팬, 아, 비슷해 나랑. 다 뭔가 보면 오킹님 이게 아니라 어! 막 이러면서 다 소문나게 그늘이 와.
그러니까. 네.
오킹님 선물입니다. 여기 보니까 워치 써있어.
아, 네.
그래서 워치, 시계는 영어로 워치 하면서 받고 나 가방에다 넣었어.
네.
그때 많이 받았거든. 그때 왜냐면 그때 내가 또 사인한다고 그때 옆에 얌얌님 있는데 나부랭이 새끼가 우리 동플라밍고가 얌얌님 찐팬이거든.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알지?
들었어요. 예.
동희가 동플라밍고가 얌얌님 사인해주세요.
음.
안 하면 저 나갑니다. 내 거 다 하고 얌얌님 줄에 섰나?
<laughs>
내가
이응 그때는 잘생겼었는데 지금은 왜 애가 저렇지?
그때 헤어랑 메이크업이 제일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좋았고, 그리고 그러고 딱 살쪘어 그때.
아,
그러고 한 달 있다가 인종차별하고, 인종차별한 게 아니고 인종차별인 거 같은 그거 복귀하고 20kg 쪘어요. 열심히 하자 해서 이제 하다가 지금 이제 <laughs>
내 키가 188인데 그냥 거기 있던 분들이 다 작았.
일단 80kg 나갔겠다.
500명 2kg?
야, 쟤 두기.
네.
저 새끼 돈 많아.
내가 형한테 너보다 더 많이 쓴 사람 나와.
그 돈 지금 없어요. <laughs> 우리 형 아무 돈도 없어요, 지금.
검소해.
검소해요. <laughs>
난 돈은 없는데 결혼은 해줄 수 있어. 결혼해 나랑.
됐고 내일 해장이나 해 바보야.
마냥 검소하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사과해.
아, <laughs> 제가요?
내일 방송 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술에 취해 실언을 했습니다.
저희 마냥 검소하다고 생각했는데 절대 나쁜 의도는 아니었고.
한 잔 따라봐. 10만 원 받았으면 새끼야.
10만 원 받았으면은 형님.
아,
<laughs> 잠실은 또 제가 잘 알죠.
내일 해장 방송 해줄 거지?
형 바지가 거꾸로 입어가지고.
알았어. 그러면 죽이는 가볍게 트박트박.
<laughs> 이거 원래 이 캐릭터 오른쪽에 가야 되는데.
응. 내가 쟤를 왜 아냐면 그때 너무 많이 받아서 환불해주려고.
네. 아, 네네. 혹시나 다음날 일어나가지고 조금 마음이 바뀌면 저거라고 해라.
아니. 아니, 그건 안 해주지.
아, 그것도 안 해주고.
그건 안 해주지만 근데 안 해줘도 된다고.
네.
너무 감사하게도. 얼른 일어나서 인사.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내 많이 그냥 기억에 강하게 남긴 하지 키키키키.
그래, 기억해줘서 고마워.
제 이름
형도 술 마셔.
<laughs> 멈춰!
키키키키 나도 마셨는데 나 생일.
미친놈아.
<laughs>
이건 방송자 용돈. 바탕이 형이 오늘 수고 좀 해줘.
감사합니다.
사랑해. 아, 나 토할 것 같아.
진짜요?
어, 화장실 좀 갖고 올래?
화장실 갖고 올까요?
아, 맞다. 이 얘기 하려다가 나온 건데. 근데 책임져. 거제 방송 도와줘야 해.
유언처럼 남기신 거 아니에요?
오빠 책임져.
둘이랑 푸돌곰 나 미국 간다.
<laughs> 화장실 가실 거예요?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 가는 건데.
아, 또 변기 깨진 거 같은데?
야, 너 이거 물어내.
네. 아, 의자가 깨졌구나. <laughs> 변기가 아니고.
근데 형 왜 거세? 나 속상해.
<laughs> 왁싱으로 안 돼서 아예 그냥
그럼 뽕알만 살려놓으면 돼.
<laughs> 그것만 살려있는 것도 너무 웃기지 않아요?
그치.
막간을 이용한 Q&A 오킹한테 옥보단이란.
친구라고 하셨습니다.
맞아, 우리도 친구지?
<laughs> 감사합니다.
깔끔하게 막잔은 하고 끝내자.
콜.
따라해. 이름 꼭 이 말
백미 정수리 보니 탈모 걱정은 없겠다.
탈모 유전자가 없어. 아, 이거 법들이랑 술 먹기가 힘드네. 내일 강의실 가서 토해볼래? 나 인계동 정숙이야. 끝까지 나 따라올 수 있는 놈들만 따라와. 술 찐따 새끼들 다 들어가. 여자방 809호, 남자방 807호다.
여는 거 아니지? 너무 추한데 분위기.
돼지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오케이, 그만. 근데 와, 나 대단한데? 흡쌉.
대한민국 포병 출신이 술에 지게 돼 있냐?
어? 씨방새 봐라. 몇 년 군번이야?
공익인데요 키키으.
<laughs> 부럽다. 난 당연히 내가 공익일 줄 알았어. 나는 군대 안 갈 줄 알았어.
야 자냐? 얘 잔다 크크크.
뒷모습 보니까 왜 이렇게 불쌍하기는 개꿀돼지.
바탕님 영도 틀어주세요.
아, 나 갈게. 나 졸려. 나를 잊지 말아요. 10년이 지나도 그대 사랑하는 마음 하나뿐이에요.
오늘도
형.
그대 핸드폰이 난 너무 그립습니다. 지금 여기.